안녕하세요, 카일입니다. 오늘 여행중국어 네 번째 시간, 음식점에서 쓰는 말 여섯 마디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를 따라서 먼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. 밥을 먼저 주세요. 밥을 먼저 주세요. 先上米饭。先上米饭。香菜는 넣지 말아주세요. 不放香菜。不放香菜。 고춧가루는 적게 넣어주세요. 少放辣椒。少放辣椒。 우리 음식이 아직 안 나왔어요. 독촉해주세요. 我们的菜还没上，催一下。我们的菜还没上，催一下。밥 한 그릇 더 주세요. 加一碗米饭。加一碗米饭。물 한 병 주세요. 一瓶矿泉水。一瓶矿泉水。 잘 따라 읽으셨나요? 그러면 저와 함께 깊이 있게 한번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. 밥을 먼저 주세요. 이 표현은 언제 쓸까요? 주문을 맨 처음에 할 때 씁니다. 중국에서는 음식이 먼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밥을 먼저 주세요 이 말을 쓰지 않으면 밥이 나중에 나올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밥하고 음식을 같이 먹으려면 先上米饭 이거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. 先,先,先 먼저, 上 음식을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. 上菜라고 그러죠. 음식을 올리는 거를 上菜,上菜 그러면 음식을 올리는 걸 말합니다. 음식이 상에 오르는 것을 上菜 하는데 그 上을 써가지고 先上 여기 上의 동사죠. 先上 먼저 올려주세요. 뭐를? 米饭 쌀밥을, 쌀밥이죠. 先上米饭 그러면 밥을 먼저 주세요. 그 뜻입니다. 두 번째, 不放香菜.
不放香菜,香菜 넣지 말아주세요. 香菜 굉장히 향이 강하죠. 저도 아직 잘 못 먹는데 香菜를 넣지 말아주세요. 放, 放은 두다, 넣다 그런 의미입니다. 음식에 어떤 재료를 넣다 그런 의미도 되고 어떤 물건을 어느 장소에 두다 그렇게 쓸 때도 放이라는 동사를 씁니다. 放,放. 여기 둬, 여기 둬. 放在这儿,放在这儿. 그러면 여기 두세요. 放在这儿. 여기 둬 그런 의미죠. 그래서 放입니다. 不放 넣지 말아주세요. 香菜,香菜,香菜를 넣지 말아주세요. 不放香菜,不放香菜. 세 번째, 고춧가루는 적게 넣어주세요. 적게 넣어주세요. 放이 넣다죠. 그래서 少放 적게 넣어주세요. 뭐를? 辣椒,辣椒 고추를 少放辣椒,少放辣椒. 우리 음식 아직 안 나왔어요. 독촉해주세요. 我们的菜,我们的菜. 우리의 음식이죠. 我们的菜还没上. 아직 뭐뭐가 아니다. 还没,还没上,上. 아까 방금 전에 우리가 공부한 게 있죠. 뭐였죠? 上菜,上菜. 그게 뭐라고 그랬죠? 음식이 상에 오르는 것을 上菜라고 하죠. 그래서 我们的菜, 우리의 음식이 还没上, 아직 안 나왔어요. 催一下,催一下,催,催 독촉하다 그런 의미입니다. 催一下,催一下 좀 독촉해 주세요. 중국에서는 음식이 안 나오면 독촉을 하는 문화가 있어요. 그래서 催一下 그러면 종업원이 가가지고 그 주방에 가서 催一下 그러면 음식을 좀 더 빨리 만듭니다. 그래서 우리 음식 아직 안 나왔어요. 독촉해 주세요. 我们的菜 우리 음식이 还没上 오르지 않았어요. 催一下 독촉해 주세요. 밥 한 그릇 더 주세요. 加一碗米饭,加一碗米饭,加 더해주세요. 더해주세요 의미죠. 우리가 이미 음식을 시켰는데 거기에 더하는 의미입니다. 加一碗米饭,加一碗米饭. 밥 한 그릇 더 주세요. 물 한 병 주세요. 一瓶矿泉水,一瓶矿泉水,一瓶, 瓶, 병을 세는 양사죠. 一瓶,两瓶,三瓶. 그 다음에 矿泉水,矿泉水. 가게에서 파는 그런 물입니다. 플라스틱 병으로 된 거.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밥을 먼저 주세요. 先上米饭.
先上米饭. 香菜는 넣지 말아주세요. 不放香菜.不放香菜. 고춧가루는 적게 넣어주세요. 少放辣椒.少放辣椒. 우리 음식 아직 안 나왔어요. 독촉해주세요. 我们的菜还没上。催一下。我们的菜还没上。催一下。밥 한 그릇 더 주세요. 加一碗米饭。加一碗米饭。물 한 병 주세요. 一瓶矿泉水。一瓶矿泉水。 네, 이렇게 오늘 강의 여행 중국어 네 번째 시간 재밌게 공부해봤습니다. 이 여섯 문장은 간단해 보이지만 굉장히 유용한 문장들이에요. 제가 여행 중국어를 계속 이렇게 시리즈로 하고 있는데 정말 실생활에서 필요한 것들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공부한 문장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? 다 외워버린다. 그리고 실생활에서 쓴다. 그런 원칙을 확실하게 가지시고 복습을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이상 중국어 강사 카일이었습니다. 催一下. 밥 한 그릇 더 주세요. 加一碗米饭。加一碗米饭。물 한 병 주세요. 一瓶矿泉水。一瓶矿泉水。 잘 따라 읽으셨나요? 그러면 저와 함께 깊이 있게 한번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. 밥을 먼저 주세요. 이 표현은 언제 쓸까요? 주문을 맨 처음에 할 때 씁니다. 중국에서는 음식이 먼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밥을 먼저 주세요. 이 말을 쓰지 않으면 밥이 나중에 나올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밥하고 음식을 같이 먹으려면 先上米饭 이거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. 先,先,先 먼저 上 음식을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. 上菜라고 그러죠. 음식을 올리는 거를 上菜,上菜. 밥 한 그릇 더 주세요. 加一碗米饭,加一碗米饭.加 더해주세요. 더해주세요 의미죠. 우리가 이미 음식을 시켰는데 거기에 더하는 의미입니다. 加一碗米饭,加一碗米饭. 밥 한 그릇 더 주세요. 물 한 병 주세요.
一瓶矿泉水，一瓶矿泉水，一瓶，瓶 병을 세는 양사죠. 一瓶,两瓶,三瓶. 그 다음에 矿泉水,矿泉水 가게에서 파는 그런 물입니다. 플라스틱 병으로 된 거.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밥을 먼저 주세요. 先上米饭，先上米饭。香菜는 넣지 말아주세요. 不放香菜，不放香菜。 고춧가루는 적게 넣어주세요. 少. 그러면 음식을 올리는 걸 말합니다. 음식이 상에 오르는 것을 上菜 하는데 그 上을 써가지고 先上, 여기 上의 동사죠. 先上 먼저 올려주세요. 뭐를? 米饭 쌀밥을, 쌀밥이죠. 先上米饭 그러면 밥을 먼저 주세요. 그 뜻입니다. 두 번째, 不放香菜，不放香菜，香菜 넣지 말아주세요. 香菜 굉장히 향이 강하죠. 저도 아직 잘 못 먹는데 香菜를 넣지 말아주세요. 放, 放은 두다, 넣다 그런 의미입니다. 음식에 어떤 재료를 넣다 그런 의미도 되고 어떤 물건을 어느 장소에 두다 그렇게 쓸 때도 放이라는 동사를 씁니다. 放,放. 여기 둬, 여기 둬. 放在这儿,放在这儿. 그러면 여기 두세요. 放在这儿. 여기 둬 그런 의미죠. 그래서 放입니다. 不放 넣지 말아주세요. 香菜,香菜,香菜를 넣지 말아주세요. 不放香菜,不放香菜. 세 번째, 고춧가루는 적게 넣어주세요. 적게 넣어. 안녕하세요, 카일입니다. 오늘 여행중국어 네 번째 시간 음식점에서 쓰는 말 여섯 마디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그러면 저를 따라서 먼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. 밥을 먼저 주세요. 밥을 먼저 주세요. 先上米饭，先上米饭。香菜는 넣지 말아주세요. 不放香菜，不放香菜。 고춧가루는 적게 넣어주세요. 少放辣椒，少放辣椒。 우리 음식이 아직 안 나왔어요. 독촉해주세요. 我们的菜还没上，催一下。
我们的菜还没上 주세요. 放이 넣다죠. 그래서 少放 적게 넣어주세요. 뭐를? 辣椒辣椒 고추를 少放辣椒少放辣椒 우리 음식 아직 안 나왔어요. 독촉해주세요. 我们的菜我们的菜 우리의 음식이죠. 我们的菜还没上 아직 뭐뭐가 아니다. 还没还没上上 아까 방금 전에 우리가 공부한 게 있죠. 뭐였죠? 上菜上菜 그게 뭐라고 그랬죠? 음식이 상에 오르는 것을 上菜라고 하죠. 그래서 我们的菜 우리의 음식이 还没上 아직 안 나왔어요. 催一下催一下催催 독촉하다 그런 의미입니다. 催一下催一下 좀 독촉해 주세요. 중국에서는 음식이 안 나오면 독촉을 하는 문화가 있어요. 그래서 催一下 그러면 종업원이 가가지고 그 주방에 가서 催一下 그러면 음식을 좀 더 빨리 만듭니다. 그래서 우리 음식 아직 안 나왔어요. 독촉해 주세요. 我们的菜 우리 음식이 还没上 오르지 않았어요. 催一下 독촉해 주세요.